오늘은 나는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 나는 어떤 길을 걷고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새벽에 또 주의 말씀 앞에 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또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말씀으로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의 전도 여행, 이 여정에 있는데요. 바울의 전도 여정을 통해서 통틀어서 가장 오래 머문 장소, 그리고 바울이 가장 애착을 가졌던 도시를 꼽으라면 당연히 에베소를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약 3년 정도 에베소에 머무는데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바울이 에베소에 그렇게 오랜 시간을 머물러야 했을까? 그만큼 에베소에는 할 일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 에베소에 오랫동안 머물렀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하는 일이라는 것은 가르치는 일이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는 곳마다 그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 바울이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약 2년 동안 또 많은 사람들, 주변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많은 지역의 사람들이 다 그곳에 와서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바울은 가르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의 복음을 듣게 됩니다. 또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20절에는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냥 그런가 보다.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말씀이 힘이 있고 흥왕하여서 세력을 얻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더니 주의 말씀이 힘이 있고 흥왕하고 세력을 얻고 있는가? 과연 내 주변에도 그런 일이 있는가 한번 저도 생각을 해보게 되니까, 이 지금 바울이 에베소에서 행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은 정말 좀 특별하다라는, 당연히 있어야 될 일이지만 특별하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뭘 해야 되지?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는 세력을 얻고 흥왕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과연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 이 새벽에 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같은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나는 뭐라고 살았을까? 나는 뭘 해야 되지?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 그 생각을 한번 우리는 바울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이 말씀을 생각하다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찾아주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게 제가 말씀을 통해서 첫 번째 깨달은 메시지입니다. 아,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찾아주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구나. 세상이 돌아가는 것은요, 많이 보면 역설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그 역사가 클수록 세상은 또 더 강하게 반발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23절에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이 에베소에 소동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즉 바울이 전하는 말씀 때문에 이 에베소가 발칵 뒤집혔어요. 그 세상이 막 반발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왜 그랬냐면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도, 정확하게 말하면 이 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직 사용하는 그 복음 이런 단어가 아직은 이 사도행전에는 보편적으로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에 바울이 전하는 도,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그래서 한국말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에베소 땅에 일어났다, 이렇게 말하는데, 한문으로 말하면 이 도, 이 길, 길도자를 써서 이 길로 말미암아, 즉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뭘 제시하냐면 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었더니 사람들이 제대로 된 길을 걷고 있지 않다가 제대로 된 길, 올바른 길, 유일한 길을 전해받고 그 사람들이 자기 모든 잘못된 길에서 터닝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바른 길로. 그러다 보니까 에베소가 뒤집히게 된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바른 길, 제대로 된 길, 사람들은 다 그 바른 길을 갈망하고 삽니다. 그리고 바울은 정확하게 그 길을 제시해 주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무언 일을 했냐면 이 제대로 된 길을 알려주는 일을 하는 것이 바로 바울이 하고 있었던 일입니다. 사람들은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 세상이 발전할수록 사람들은 길을 더 헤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이 헤매고 있다는 것조차도 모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 뭘 해야 될까? 우리는 뭘 하고 살지? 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헤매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제대로 된 길을 알려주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린 이렇게 말하면 당장 전도해야 되나? 이렇게 어떤 또 행위를 생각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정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이게 분명한 길이다라고 제시해 줄 수밖에 없는 일들이 내 주변에 벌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내가 제대로 된 길을 걷고 있다라는 개념도 없고 남들이 잘못된 길을 걷고 있다라는 개념도 모른다면 우리는 길을 제시해 줄 수 없지만, 내가 지금 걷고 있는 예수의 길, 십자가의 길이 제대로 된 길이다라는 게 분명하다면 세상에 길을 헤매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정확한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이 일을 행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요, 이게 바울의 사명이었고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21절에 오늘 본문의 바로 전 구절인데 21절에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에베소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고 세력이 얻는 것을 깨닫고 사도 바울이 깨달았어요. 아, 이 일이 정말로 내가 하는 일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전달해 주는 것, 이것이 너무나 옳은 일이고 바른 일이구나. 이것을 이 소아시아 지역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나중에 로마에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내가 로마뿐만 아니라 나중에 저 스페인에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다짐하는 장면이 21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바른 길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난 어떤 길을 걷고 있을까? 내가 예수의 길, 온전한 길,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다면 세상에서 헤매이는 많은 영혼들에게 우리가 걷고 있는 온전한 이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것, 그들도 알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저가 저 자신에게 다시 한번 깨닫고 저 자신에게 외치는 말입니다. 그렇지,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해주고 그들에게 바른 길을 찾아주는 것이 바로 성도가 해야 될 일이지, 바로 내가 해야 될 일이지. 오늘도 그런 은혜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길, 온전한 길을 제시해주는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감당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이 있는데, 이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은 그냥 다른 어떤 소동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소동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복음이 제대로 전파가 되면 사람들은 소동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땅이 대표적으로 길을 잃은 도시였습니다. 에베소에는 신을 많이 섬기는 도시로 유명한데 특별히 아데미 신전이라고 아르테미스 신전이 아주 유명해요. 에베소에 가본 분들은 지금도 그 아데미 신전에 그 터가 남아있는 장소를 알 수가 있는데, 제우스 신, 그리스 신의 제우스 신에게는 아들과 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아폴로 신이라고 우리가 들어본 그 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아데미 여신이라고 하는 이 딸이 있습니다. 이 아르테미스가 에베소에서 외치는 아데미 여신입니다. 생각보다 유명한 신이고요. 헬라 문화에서는 세상 말로 탑을 달리는 여신이다. 그래서 유명한 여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데미 여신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에베소 사람들은 아데미 여신의 그 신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팔고 또 그런 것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에베소에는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제대로 된 길, 복음을 전하고 나니까 에베소 땅이 뒤집히고 흔들리고, 가장 먼저 어떻게 되냐면 우상을 사는 사람들이 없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우상을 만들어 파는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타격이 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바울을 향해서 다들 공격 앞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 와중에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우상을 만들어 파는 그 사람이 이 소요, 이 소동, 폭동에 앞장을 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25절, 26절에 그 데메드리오가 앞장을 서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그런데 이 말 표현이 되게 재밌습니다. 원문으로 조금만 한번 훑어보니까 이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데 좀 원색적으로 표현하면 이 바울이란 놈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막 화가 나가지고 사람들을 선동하면서 이 바울이란 놈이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에베소 사람들에게 자기들의 입장을 이야기한 게 뭐냐면, 우리의 풍족한 생활을, 우리의 풍족한 생활, 우리의 풍족한 생업이 있는데 이 바울이란 놈이 이상한 메시지를 전해서 우리의 생업이 지장을 받게 했다. 이것이 포인트예요. 예. 이것이 바울과 상관없이 이 풍족한 생활에 지장이 있을 거다. 이것이 소동을 일으킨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격동할 수 있는 것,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선동당하기 쉬운 게 뭐냐면 내가 이 풍족한 생활이 지장을 받을 거다. 이것이 가장 사람들은 복음에 상관없이 지장을 받고 흔들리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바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누군지도 모르지만 그 선동에 다 휩쓸려서 이 소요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추구하는 길은 누구나 다 풍족한 생활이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풍족한 생활이 어떤 모양으로든 풍족하게만 살면 되는데 이것에 지장을 받으니까 그들이 한 목소리로 외쳐서 소리 지르는데 19장 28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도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이 말씀을 연결을 해보니까 그들에게 가장 풍족한 생활에 지장을 받아서 그들이 외치는 게 아데미 여신이여, 즉 그들의 가장 풍족한 생활이 있고 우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데미를 외치지만 그들이 실제로 원하는 것은 안정되고 풍족한 삶이었다는 겁니다. 아니 이것이 어느 누구는 원하지 않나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풍족하고 안정된 삶을 원하지요. 그러나 이것이 사람이 그것만 가고자 하는 길이라면 그것마저도 잘못된 길이다라는 겁니다. 즉 그들의 우상은 그들이 풍족한 생활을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다른 어떤 막 되어진 길로 간다 할지라도 풍족하기만 하면 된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우상이라고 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도 아데미 여신이라고 하는 것만 빼면 우리도 여전히 풍족한 삶을 원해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큰 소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바울을 찾으러 도시로 나가고 또 엄한 사람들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서 붙들어 가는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아, 에베소 땅에 이런 소동이 일어났구나. 그런데 이게 에베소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 속에, 내 생각 속에 일어나고 있는 내 마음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내 마음 속에 역사하고 내가 바른 길로 가게 되면 내 마음 속에 일어나는 안정되고 풍족하기를 원하는 내 마음이 강하게 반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땅에만 소요가 일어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소요가 일어나고 격동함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내가 세상과 다른 예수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몰랐는데 내가 예수의 길을 걸으니까 내 마음에서 그런 마음조차도 격동해서 소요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베소의 폭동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수 있는 나의 현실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풍족하고 안정된 그 길이 아니라 비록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오늘 예수의 길, 온전한 길, 바른 길을 걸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오늘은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십니까? 예수의 길을 걷고 있는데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어떤 큰 격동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합니다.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길과 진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 길을 가다 보면 때로는 격동함이, 때로는 폭동과 같은 어려움들이 내 인생 속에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또 그 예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또한 길을 헤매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길이 제대로 된 길이다, 예수의 길이 바른 길이다라고 알려주는 그리스도의 사명으로 그 감당되어지는 일을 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흔들려도 소동하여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오늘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런 내 모습을 보고 내가 정말 예수의 온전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다짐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할 때에 주님, 제가 오늘 온전한 길, 예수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서 오늘 또 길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온전한 예수, 온전한 길, 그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고요. 두 번째 기도할 때는 월요일이 훈련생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모든 훈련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또 온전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거하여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귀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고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